오늘은 선외기를 타러 왔습니다. 대상어종은 감성돔, 참돔. 오늘 카고 원투로 희한하게 내가 오면은 나오던 고기도 안 나와. 아, 무거라. 오우. 통영에 있는 풍화리에 와 있습니다. 선외기를 타고 나가서 카고 원투를 할 건데 감성돔, 참돔 내가 올 때마다 안 나오는데. 안녕하세요.
전진 넣을 때 내버 잡고 올리면 전진. 그래서 이제 속도 올리면 올라가고. 같이 툭 빼면 중립. 후진은 잡고 내리고.
배운전 신기하다. 내가 배 직접 몰고 있어요. 오, 나 운전 잘하지? 야, 타! 아차가! 여기서 낚시 많이 하시는구나. 여기가 포인트인가 보네. 중립. 이제 세팅을 한번 해볼까? 어머머머, 오늘 미끼는 옥수수, 크릴, 참갯지렁이 이렇게 카고 준비를 빨리 하겠습니다. 카고 원투 채비를. 아, 로드를 좀 짧은 거 갖고 왔었어야 되네. 오늘 쌍포로. 아, 손시려. 되게 울렁거리네. 여기다가 원줄을 이렇게 묶고 카고를 달면 이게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이 안에 뽕돌에 따라서 20호, 30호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유동채비가 되겠죠. 바늘을 여기 끝에다 달면 돼. 이건 좀 긴 편이라서 더 짧은 로드를 사용하면은 캐스팅이나 회수할 때도 더 편리한데 그거까지 생각을 못했네. 오늘 감성돔 얼굴을 꼭 봐야지. 세팅이 끝났습니다. 노란색 로드는 참갯지렁이, 핑크색 로드는 옥수수를 한번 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캐스팅. 이렇게 바닥 찍을 때까지 바닥을 찍은 것 같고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얘는 그냥 바로 앞에다 내려야겠다. 여러분께 감성돔, 참돔 둘 중에 하나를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초들물이 시작되고 있거든요. 입질인지 너울인지 구별을 못하겠다. 밑밥을 앞쪽에다가 집어가 되기 위해 카고를 한번 가르겠습니다. 자, 그대로. 얘는 미끼가 없다. 이게 카고가 은근히 손이 많이 가. 계속 밑밥 갈아야 되고 밑밥 담아놔야 되고 이 앞쪽에다가 바로 그냥 내려. 밑밥을 갈아 놓으면은 고기를 기다려야죠. 내가 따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전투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감성돔 회덮밥, 참돔 회덮밥. 그래도 나와야지. 아, 이렇게 추운 날 따끈한 국물에 기가 막히지. 고기들이 또 내가 온지 알았나? 조용하냐? 바람아 멈춰라. 왜 그래? 아니 하필 왜 안 따뜻한 거야 이거. 손님 대접을 안 하는구만 이 풍화리 고기들이. 다 잡아갔나 또. 초반에는 고기가 물든 안 물든 밑밥을 5분 단위로 갈아준 다음에 어느 정도 집어가 되면은 그때 간격을 좀 늘려서 15분 뭐 20분 시간을 늘려가면서 낚시를 합니다. 앞쪽에다가 집어가 안 된 거야, 아니면은 고기 없는 거야, 또 내가 와서 또 안 나오는 거야, 뭐야. 추워서 다리 꼬고 있는 거예요. 고기 잡기 전에 사람부터 잡겠네. 아, 추워라. 아, 이제 방 안에 대비하고 다녀야겠어. 근데 아무런 반응이 없네요. 첫수 감성돔만 올라왔으면 좋겠다. 배가 6대 있어요 주변에. 여기가 포인트라는 말이야. 그럼 뭐 있는 것 같다? 아닌가? 그렇지, 뭐가 있겠어. 그래서 고기들이 추워가지고 움직이질 않나? 설마 나 또 꽝 치는 거야? 아니겠지? 뜨끈한 컵라면 먹고 싶다. 평소에 아침밥도 안 먹는데 배 타거나 갯바위 나가면 왜 배고프지? 근데 입질 징하게 없다 진짜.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입질 같다? 아닌가? 오, 얘 입질 같다. 지금 노란색. 오, 입질, 입질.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입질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히트. 오케이, 입질 왔어, 입질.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오케이, 입질 왔어. 그렇지. 역시 한 마리 왔어. 오씨, 뭐야. 오케이, 왔어. 감성돔이냐? 참돔이야? 뭐야. 오케이, 얘 던지자마자 입질 왔어. 우와. <gasps> 성대 존나 크다, 진짜. 우와. 우와, 성대 왜 이렇게 커? 성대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네? 성대 엄청 크다. 우와. 너는 킵. 네가 아까 전부터 내 미끼 먹고 있었구나. 성대 엄청 커. 너무 커서 구겨졌어, 얘들. 여기 들어가 있어. 비록 첫수 감성돔은 아니지만 대왕 성대가 나와서 기분 좋다. 성대 사람들이 매운탕 맛있다 그랬었는데 옥수수엔 반응이 없어요. 오, 입질 왔다, 입질. 오, 노란 것도 갔나? 옥수수 미끼를 안 먹고 계속 참깨지렁이만 탐에 탄이 아주 제대로 들렸어 아주. 오, 배가 많이 심하게 움직여? 성대 너무 좁아. 그거 억울해서 응응응 이러지 마. 가차 가차 가차. 아, 또 지 찍는다고 아주. 뭘 먹고 자랐길래 저렇게 크지? 부지런히 한번 갈아보는 거야. 투아. 아, 벌써부터 배고프다 진짜. 입질 올 때까지 자주 가는 거야. 그대로 들어가. 그치. 투아. 안 나오면 저 들어간다. 오, 뭐야, 고기 있었어. 아하, 성대 이습제. 에이, 쪽배기. 감성돔은 다 어디로 간기야. 수리만 바라보고 있는데 너는 대답이 없니? 뭐 있는 거 같다? 진짜 성대 그만 좀 나와라. 너 한 번만 더 나오면 너 킵한다 진짜. 쪽배기. 따다다다다. 풍화리를 몇 번 와서 해봤거든요, 예전에도. 희한하게 다른 조사님들 다 잡는데 나만 못 잡았거든. 몇 시간째 지금 밑밥만 부지런히 갈고 있네. 야, 뭐가 걸려있나 했더니 보리멸이 걸려있구나. 보리멸 나왔어, 보리멸. 에이, 쪽배기 넌 너무 작아. 와봐. 뭐, 입질, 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뭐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제발 성대만 아니게. 와, 와, 엄청 커. 성대 파티네, 성대 파티. 안녕하세요. 아, 진짜 성대 진짜 어떡하지? 성대 어떡하지? <laughs> 날아라, 성대야! 쪽배기! 왜 성대만 나와? 반대쪽으로 투하! 많이 나왔다 했는데, 이거 봐봐. 또 내가 오니까 또 이 고기들이 다 어디로 숨었나, 진짜. 안 나와. 들어갈래. 지금 한 8시간 좀 넘게 했는데 날물로 바뀌고 거의 입질이 없네요. 다 인당 두세 마리 나온다고 했었는데 나만 안 나오는 거야 또. 아, 화장실. 맙소사. Oh my god. 이거 오늘 날이 아닌 거야.
티맵을 켜고 안 뜨는데? 티맵에 안 뜨는데? 어떻게 왔더라 길을? 그럼 계속 직진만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육지 쪽으로 가면은 나오겠지? 전화를 안 받으시네. 아, 전화 좀 받으셔야 되는데. 화장실 급한데. 저쪽 아닌데? 배가 돌았나 그럼 아까? 아, 나 화장실 너무 급한데. 아, 뭐야. 아, 나 화장실 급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사장님. 여기 초록색 등대랑 철탑 있는 쪽이요. 잘못 갔어요?
아, 골리 갔는데 그러면.
골리요? 골리도잖아. 아, 나 화장실. 아. 사장님 오셨다. 배 따라갈게요. 사장님 따라가면 돼, 이제. 재밌다, 운전, 이거. 나 주차를 못해, 근데 주차를. 아. <laughs> 심장 떨려. 나 화장실만 금방 갔다 올게. 나 지금 다리 힘 풀려가지고. <laughs> 성대 엄청 크다. 우와. 성대 겁나 크죠? 대왕 성대. 머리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저 성대는 처음 먹어봐요. 진짜 살 완전 많다. 얘 뭘 먹었길래 이렇게. 살 봐봐, 살. 성대. 나 성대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맛이 궁금해. 이거 누가 만들어놨어요? 저 한번 쳐봐도 돼요? 오, 샷! 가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매운탕을 끓이겠습니다. 뭘 넣었냐면은 매운탕 소스를 넣으면 끝이에요. 우선 매운탕 소스를 넣고 양념이 따로 필요 없어요. 와, 엄청 크다 진짜. <gasps> 성대 잘 보여요? 우와. 라면 지금 다 같이 끓일까? 아, 나 너무 배고픈데? 기가 막히다. 와, 씨, 얘 봐봐. 성대 사이즈 봐봐. 엄청나죠? 아, 너무 배고팠어. 맛있다. 살 한번 먹어볼까? 나 흐물흐물할 줄 알았는데 안 그러는데 되게 단단하네, 살이. 맛있다. 그리고 장가시가 없어서 되게 좋다. 약간의 그 단맛이 나긴 해요, 씹을 때. 뭔가 그거랑 비슷하다. 고등어랑 뭐랑 합쳐놓은 맛인데, 이게. 근데 이제까지 성대 잡으면 다 뚝배기 했거든. 맛이 아주 기가 막혀요. 파김치.
아, 이거 국물 있잖아. 소주 좋아하는 사람들 이 국물 그냥 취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휴. 아. 짠. 고맙습니다.